안녕하세요. 당신은 혹시 이런 말을 들어본 적이 있나요? 월세만 받아도 평생 걱정 없다. 꼬마 빌딩은 절대 안 떨어진다. 한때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에서 꼬마 빌딩은 가장 뜨거운 투자처였습니다. 아파트를 여러 채 살 수 없게 되자 돈이 몰린 곳이 바로 수십억짜리 빌딩이었죠. 하지만 지금 그 신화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공실이 늘어나고 대출이자를 감당하지 못한 건물주들이 속속 시장에 매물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꼬마빌딩 열풍의 시작은 언제부터였을까요? 꼬마빌딩. 이름은 작지만 금액은 작지 않습니다. 대부분 삼십억에서 백억 사이, 강남이나 성수, 마포, 연남동 같은 상권에 자리한 건물들이죠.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 저금리와 풍부한 유동성이 맞물리며 꼬마 빌딩은 부자들의 장난감에서 일반 투자자들의 목표로 바뀌었습니다. 월세 꼬박꼬박 들어오니까 안정적이다. 건물은 아파트처럼 규제도 없다. 언젠가 땅값이 오르면 건물째로 시세 차익까지. 이런 기대감 속에 빌딩 중개 시장은 말 그대로 광풍이었습니다. 백억짜리 건물도 하루 만에 거래됐고 대출을 끼고 영끌로 매입하는 사례가 이어졌죠. 하지만 문제는 이 건물들이 실제 임대 수익이 아닌 시세 상승 기대감으로만 거래됐다는 데 있었습니다. 서울 마포구 A씨의 사례를 들어볼까요? A씨는 이천이십일 년 초 사십오억 원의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사 층 규모의 꼬마 빌딩을 매입했습니다. 당시 대출금이 약 이십오억 원. 이 정도면 월세로 이자 다 낼 수 있다 라는 계산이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기존 세입자였던 카페가 이천이십이 년 초에 문을 닫고 나가버렸고 그 이후 일 년 넘게 새로운 임차인을 구하지 못했습니다. 거리에는 공실이 늘고 상권은 침체됐죠. 건물 한 층이 비어있는 동안 A씨는 매달 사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의 이자를 감당해야 했습니다. 일 년이면 약 오천만 원이죠. 원금을 갚는다? 그 부분은 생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A씨는 버티지 못하고 이천이십사 년 말 당초 매입가보다 팔억 원 낮은 삼십칠억 원의 건물을 매각했습니다. 매입 당시에는 월세로 연 삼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수익이라던 곳이 결국은 매달 적자나는 건물로 바뀐 겁니다. 이런 사례는 마포뿐만이 아닙니다. 성수동, 강남 논현동, 심지어 신사동 가로수길 일대에서도 비슷한 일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꼬마빌딩 투자가 이렇게 위험해진 이유는 단순히 경기 탓만이 아닙니다. 구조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첫째, 수익률 착시가 첫 번째죠. 거래 당시 중개인들이 제시하는 임대 수익률은 공실이 전혀 없는 상황을 가정한 계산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다르죠. 층별로 tenant, 즉 임차인이 자주 바뀌고 공실 기간이 길어집니다. 새 들어오는 사람이 없는 만큼 투자자가 내야 할 돈은 많습니다. 둘째, 이자 부담의 폭발적인 증가죠. 이천이십일 년에는 대출 금리가 이 퍼센트대였지만 지금은 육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를 넘어섭니다. 오십억짜리 건물에 이십오억 대출이면 연 이자만 일억 오천만 원이 넘는 수준입니다. 이건 순수하게 내 주머니에서 낼 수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될까요? 셋째, 상권 침체입니다. 코로나 이후 소비 트렌드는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오프라인 매장 대신 온라인 쇼핑, 배달 시장으로 소비가 이동하면서 소형 상권의 매력이 크게 떨어졌습니다. 예전처럼 길목 좋은 곳이면 무조건 된다 라는 공식이 무너졌습니다. 빌딩 관리업체 관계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은 공실이 나면 삼 개월은 기본이에요. 예전엔 하루 이틀이면 나갔는데 요즘은 권리금이든 임대료든 다 내려도 들어오질 않아요. 즉, 현장에서는 세입자를 구하지 못하고 있죠. 임차인 입장에서도 부담은 큽니다. 카페 창업 비용이 일억에서 이억 원, 인테리어까지 하면 회수에만 몇 년이 걸리죠. 이런 상황에서 높은 월세를 감당할 이유가 없습니다. 결국 건물주는 임대료를 내리고 그럼 수익률은 더 낮아집니다. 이 악순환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꼬마빌딩 시장에서는 헐값 매각이란 말이 낯설지 않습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사 년 말 기준 서울 주요 삼 구, 강남구, 서초구, 송파구에서 거래된 꼬마빌딩 중 절반 이상이 이천이십일 년에서 이천이십이 년 매입가보다 낮은 가격에 팔렸습니다. 어떻게든 원금까지 포기하고 본인들이 투자한 빌딩을 팔아치웠다는 것이죠. 대부분은 이자 부담을 견디지 못한 급매물입니다. 금융권에서는 이미 빌딩 담보대출의 연체율이 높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더 이상 빌딩은 안전하다는 말이 통하지 않는 시대. 이제 빌딩은 부의 상징이 아니라 잘못 사면 빚의 상징이 되어버렸습니다. 이런 상황, 과연 좋아 보이나요? 많은 사람들은 말합니다. 이제 빌딩 투자는 수익이 아니라 리스크 관리의 영역이라고. 빌딩 투자만이 아니죠. 어떤 부동산 투자라도 이렇게 리스크를 가지고 들어간다면 한 방에 파멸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입지만 보고 사서는 안 되고 tenant 구성, 지역 소비력, 상권 트렌드, 그리고 향후 금리 전망까지 모두 따져봐야 합니다. 무엇보다 월세로 이자 낼 수 있다 라는 계산이 깨지는 순간 그 건물은 자산이 아니라 부채가 됩니다. 건물은 남는다. 월세는 배신하지 않는다. 이 말들이 이제는 통하지 않는 시대입니다. 투자는 언제나 안정적이라는 말 뒤에 숨어있는 리스크를 먼저 봐야 합니다. 공실이 늘고 금리가 오르고 소비가 변하는 지금 꼬마 빌딩은 더 이상 안전한 피난처가 아닙니다. 오히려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당신의 가장 큰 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 어떻게 보셨나요? 혹시 주변에도 이런 사례가 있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꼬마빌딩 이후 부자들은 어디로 향하고 있을까? 라는 생각을 조금 더 해봐야 하지 않을까요? 자주 방문해주세요.